혼란스러운 밤 악몽은 또 짙게 번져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날아라 기절봇! <laughs> 요동봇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봇이 잡았다!
요, 너 지린다잉.
뭐야?
좋아, 가자!
와.
배치.
니값 하네.
와. 하지만 이거 쿠챠가 제트를 잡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야. 여러분 아시죠? 이거 만약에 내가 제트 못 잡았다? 그럼 제 에이스 했어야 됐어. 그러면 상당히 힘들어졌겠지? 감사합니다.
진짜 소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파이크 설치.
지원봇 파이팅! 지원봇이 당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야, 너.
이제 내 차례야.
아, 까비! 와, 개쩐다. 남자 꼬시는 법.
Act when you see an attractive person. Make eye contact. Now look down, hold one, two, slowly look back, now look away. Pull it out. Now subtly sniff your finger. Eye contact.
<laughs> 나도 해볼래.
Slowly start when you see an attractive person. Now look down, hold one, two, slowly look back, now look away. Soft smile, scratch your neck, lick your lips. Make eye contact. Now wink. Now with the other eye. Now with both eyes. Now smolder. More fierce. Stick out the tip of your tongue. Now swallow really hard. Big deep breath. Eye contact. Now bite the tip of your finger. Now bite the middle of your finger. Now bite the base of your finger. Pull it out. Now subtly sniff your finger. Eye contact.
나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한 스무 살짜리 애들이야, 애들. 근데 좀 꾸밀 줄 아는 남자애들 있잖아. 애들 놀이터에서 노는 거 보고 귀여웠나 봐. 우리한테 와, 와가지고 막 말 거는 거야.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잘생긴 오빠 있었거든? 그 오빠 청바지 입고 있었는데 바지 지퍼가 열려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별로 아무렇지 않게, 근데 가운데 있는 사람 바지 지퍼 남대문 열렸어요. 이러니까 되게 당황해하면서 아 뭐야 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분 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스무 살이었으니까 지금은 사십 대를 향해 가고, 가, 가고 계시지 않을까. 어린 거고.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벌써 삼십 년 전이시네요. 음.
야! 하! 이게 단계가 있더라고. 약간 삭힌 거, 그 다음에 중간 삭힌 거, 그 다음에 강한 삭힘. 요건 중간 삭힘 단계거든요. 홍어는 삭히면 삭힐수록 하얘지거나 검해져요. 삭히지 않은 홍어는 진짜 새빨간색이에요. 진짜 새빨갛고 약간 좀 더 투명한 느낌? 요거는 그래도 붉은 느낌이 있는데 점점 까매지는 느낌이 들죠? 요거 중간 삭힘이에요. 홍어 아, 아니요. 저는 딱 홍어 살코기만 먹어보고, 이게 주문하니까 홍어애? 홍어애 그것도 주더라고. 근데 홍어애는 내 차마, 이건 차마 내가 이게 못 먹겠더라고. 홍어 코 맞아, 그거 세다고 들었어요. 그쵸? 다른 거 뭐 홍어애, 알, 호 뭐 이런 건 안 먹어봤어. 저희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엄마 아빠 먹으니까 이제 따라 먹다 보니까 먹을 수 있던 거고, 아마 성인이 돼서 홍어를 접하신 분들은 잘 못 먹을걸요? 어릴 때부터 못 모르고 먹었어야 먹을 수 되는 음식인 것 같아. 약간 이거는. 열세 살인데 홍어 먹는다고요? 진짜요? 그러면은 저 친구는 이제 조기 교육이 된 거다. 오빠, 저, 야, 열세 살이 홍어 먹고, 막, 쿠차님, 저 열세 살인데 홍어 먹습니다. 예, 예, 예. 중독성이 막, 엔료가 그냥, 어? 꼴꼴꼴꼴 들어갑니다. <laughs> 네. 유교거린 쿠챠 아주 용기 내서 처음으로 시스루 입어봤어요. 어깨 시스루. 근데 뭔가 안 어울린 것 같은 기분 탓일까? 니네 끼었구나! 야, 니네 뒤진다. 안 어울린다고 하지 말아라. 니네가 안 어울린다고 하면 나 마음에 담아둬가지고 한 번 믿고 버린 옷이 쌓여있다. 야, 매일매일 방송 킨다고 생각해봐라. 안 겹치려면 옷이 뒤지게 많아야 돼. 뭐? 야, 유니폼처럼 하나만 입을까? 추천 좀 해주세요. 파이트클럽 때 준 반팔티요? 있죠, 있어. 그리고 발로란트에서도 준 반팔티도 몇 개 있긴 할 텐데, 발로란트 반팔티가 생각보다 발로란트인 게 티가 안 나는 반팔티가 많던데? 약간 그 하나도 발로란트인 거 모를 것 같은 그런, 다 그런 <laughs> 다 그런 반팔티밖에 없어. 불국사에서 기념품으로 받은 것 같이 생긴 스타일이라니까요. 약간 문양이 되게 뭔가 전통적이면서 색감만 힙한 느낌? 보여줄까 내가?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보여줄까? 이거예요. 내가 말한 아까 무슨 경주 불국사에서 체험 갔다 왔다가 기념품으로 산 것 같이 생긴 티. <laughs> 이거예요. <laughs> 어, 야, 근데 이거 마음에 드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너무 부드러워. 지금 샤워하고 침대에 누운 것 같아. 지금 엄청 보들보들해.
야, 근데 내가 봐도 나는 이게 더 잘 어울린다. 아까 그거보다. 공주님 요정 옷보다 이게 진짜 잘 어울린다, 나. 약간 야, 맥주 한잔하게 나와. 여사친 스트 어때? 동네 여사친 스트. 야, 오늘 맥주 한잔하자, 나와. 아까 그 요정 옷을 처음 사고 입은 날 그때는 사람들이 잘 어울린다고 했거든? 근데 며칠 뒤에 김수현 캐스터님 인스타그램 보니까 정말 비슷하게 생긴 옷을 입고 계신 거야. 근데 나랑 너무 차원이 달랐던 거지, 완전. 그래서 그 이후로 잘 안 입었어요. 어? 아, 아, 이게 아, 이게 이런 옷이었는데. 아, 공주 제 사촌 동생한테 팔아서 뒤진다. 그만 괴롭혀요 너 진짜. 그냥 잘 어울린다고 하면은 뭐 돈 드냐? 체력 소모되냐? 어? 나 이제 그거 안 입어. 다 찢어버릴 거야. 컷! 집에 이제 원두 커피 머신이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카페 같은데 좀 원두로 유명한 카페 같은데 이제 방문을 하면 원두도 팔잖아. 자기 카페 이름을 걸고 그런 게 막 이제 눈에 보이는 거야. 근데 저번에 시청자분이 디카페인 원두가 있다고 하셨던 게, 난 디카페인 원두가 이렇게 있는지는 몰랐거든요. 근데 있다고 하신 게 이제 기억이 나가지고 유심히 보다가 어? 디카페인이라고 써있는 거야, 원두에. 하나 사야겠다 싶어서 이제 샀어. 이 원두가 맛있기로 유명한 카페, 이거 광고 아닙니다. 내 돈 내산이에요. 프리츠라는 카페에 다녀왔거든요. 프리츠. 커피 머신 열어보니까 이전에 먹었던 원두가 조금밖에 안 남은 거야. 진짜 몇 알, 손으로 셀 수 있는 정도의 몇 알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어, 그러면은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조금 섞어가지고 이게 또 넣어 먹어야겠다 이러고 있었다. 그리고 정신없이 준비를 하다가 아 맞다, 커피! 근데 이거를 넣는 걸 깜빡을 한 거야. 이거를 아까 만들면서 한 입 먹었거든? 음, 역시 맛있다. 역시 맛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봉투가 뜯어지지 않은 것을 보고 어? <laughs> 진짜 바보다. <laughs> 진짜 해골물이었어요. 빠까! 여러분, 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어제 친구와 술을 먹었는데요. 번호를 따였어요. 번호를 따였는데 알고 보니 결혼을 했더라고?
어?
<laughs> 아니, 유부녀한테 번호 따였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가 갔던 이제 술집이 바처럼 생긴 술집을 갔거든요. 근데 이제 바 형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앉아, 사람들이. 이렇게 앉고 이렇게 앉아요. 건너편에 삼십 대 중반 정도의 부부, 부부가 계셨는데 우리가 너무 재밌게 쪼잘쪼잘거리면서 노니까 계속 그게 좀 눈에 보였나 봐. 그래서 몇 잔 드시더니 우리한테 말을 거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건너편이어가지고 막 아! 하면서 막 내가 좀 장기를 좀 보여드리고 막 끼를 아주 떨어졌지. 그랬더니 이 언니가, 그러니까 무슨 뭐 이상적으로가 아니라 이 언니가 내가 너무 마음에 든 거지. 야, 이런 여동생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약간 친해지고 싶어갖고 제 번호를 가져가더라고요. 나가서 번호를 따려는데 누구한테 따였다? 유부녀 언니한테 따였다. 캐리. 나 여자한테 인기 되게 많아. 하하, 이놈의 인기 정말로다가. 야, 없진 않거든? 야, 남자한테 없진 않아.